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구월산 시낭송 나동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많이 춥지?
네, 춥습니다.
아이고 막 100년 만에 무더위 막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막 진짜 겨울 같네요 진짜. 아이고 추운데 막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번 주에 시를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시는 가을 되면이었죠.
가을 되면.
네. 딱 어울리는 날씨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직 부산에는 단풍이 이제 시작했지만 아마 저 북쪽 지방에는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을 겁니다. 별똥별처럼 떨어지는 빨갛고 노란 추억들, 젊은 날 우리의 사랑은 별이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니 식어버린 추억들이 땅바닥에 떨어져 밟히지만 아름답게 물들어 후회 없이 보내야 할 것입니다. 시낭송하겠습니다. 가을 되면 봄날에 아름답던 꽃들이 가을 되니 나무에 아른거리고, 찬란하던 여름날 별들이 가을 되니 나무에 아롱거린다. 아름다운 꽃은 너에게도 있고 찬란한 별은 나에게도 있으니 우리 모두 가을 되면 나무에서 꽃을 보고 나무에서 별을 본다. 우리 모두 가을 되면 지는 꽃이 그립고 지는 별이 아쉬워 점점 짧아져가는 계절, 우수에 젖은 눈빛만 시리도록 허공을 더듬는다. 이번 주 시는 멋진 별입니다. 먼저 이 시에 얽힌 수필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별. 요즘 흙수저, 금수저 얘기들을 많이 하고 사람들은 대부분 금수저를 부러워한다. 나도 간혹 젊을 때는 금수저를 부러워하기도 했었는데 나이를 어느 정도 먹고 나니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은 것이 오히려 다행으로 느껴진다. 모르는 사람들은 그 말이 위선이니 거짓말이니 할지 모르지만 지금 나의 생각은 단호히 그렇다. 왜냐하면 삶의 의미를 뭔가를 이루는 것에 둔다면 흙수저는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을 오롯이 자신의 힘으로 이룬 것이라 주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흙수저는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다양한 시련이 있겠지만 트라우마가 되지 않게 현명하게 극복해낸다면 어떤 일도 극복할 수 있는 지혜가 양분이 되는 데 반하여 금수저의 황금털은 사람을 인형처럼 찍어냄으로써 온실의 화초처럼 겉은 멋지지만 비닐이 벗겨지면 너무 쉽게 무너진다. 그것은 비닐이 벗겨지는 중년 이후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여 노년이 되면 명확해지는데 결국 남이 이루어진 것이나 남에게 받은 것은 절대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남에게서 받은 것은 어디 가서 자랑도 못할 뿐 아니라 무엇보다 자신이 떳떳하지 못하다. 인류 역사를 통틀어 봐도 역사의 이름을 남긴 자는 오롯이 자신의 힘으로 이룬 사람이다. 어릴 때 천재로 두각을 나타내던 최고 문인의 아들도 중년이 되면 평범해지고 최고 권력자, 최고 스포츠 스타의 자식들도 좋은 조건으로 자랄 수는 있지만 결코 최고가 될 수 없다. 우리나라 축구사의 최고 선수로 보면 차범근에서 박지성, 손흥민으로 이어지는데 전부 성이 다르다. 그 사람의 재능과 성공은 결코 유전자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증거이다. 그들은 각자 어려움 속에서 장애까지 극복해가면서 새로이 자신의 역사를 창조하여 멋진 별이 된 것이다. 시낭송하겠습니다. 멋진 별. 이 세상에 태어나 나로 살아간다는 것, 내 이름으로 산다는 것, 내 스스로 빛을 낸다는 것, 정말 멋지지 아니한가. 온실 속의 화초는 비닐 속에서는 크고 예쁘지만 바람에 비닐이 벗겨지면 처참하다. 바람막이 하나 없이 태풍을 이겨내는 억새는 또 얼마나 아름다운가. 제 아무리 밝아도 스스로 빛을 내지 않는다면 별이라 부르지 않는다.
앵콜!
앵콜. 아, 감사합니다.
앵콜!
앵콜.
앵콜.
오늘 제가 준비한 앵콜시는 철든 저울입니다.
아, 출선제 좋아.
아마 봄에 제가 낭송을 했을 것 같아요. 점심 먹고 산책길에 누군가 50이 되니까 꽃이 보인다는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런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도 뭐 그런 걸 느낍니다. 그럼 우리가 눈이 갑자기 좋아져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경륜이죠, 경륜.
아마 늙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코 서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쩌면 익어가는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가 세상을 재단하는 저울의 부속품이 보다 정밀해지고 속이 꽉 차 작고 소외된 것까지 보고 느낄 수 있게 된 것이겠지요. 철든다는 것이 그런 것 아닐까요? 시낭송하겠습니다. 철든 저울. 나는 몰랐네. 꽃을 몰랐네. 나무를 몰랐네. 인생을 몰랐네. 50이 돼서야 꽃이 보이고 나무가 보이고 인생을 알았네. 50이 돼서야 아주 작은 것들과 아주 흔한 것들의 소중함을 알았네. 이제야 내 저울도 속이 차고 정밀해져 작은 것에 반응을 하니 나 이제야 조금 알겠네. 나 이제야 겨우 철이 들었네.
앵콜!
앵콜, 뭐
앵콜.
앵콜 요 책에서 하나 골라주시죠.
가장 자신 있는 거 하나 했어요. 아까 처음 그것도 틀렸어. 처음.
아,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리면 가사, 아니 앞뒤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요?
가을 되면
아, 바꾼 거 일부러?
이제 우리 모두 가을 되면을, 아니 가을 되면 우리 모두를 우리 모두 가을 되면으로 바꿨죠.
네. 자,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데 바람으로.
아, 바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바람. 아, 바람 멋지죠. 바람. 세상살이 재미없고 답답할 땐 바람이 좀 불어줬으면 할 때가 있다. 그런데 바람은 가만히 있는데 불지는 않는다. 안에서 뜨거운 것이 가득 차 터질 듯 부풀어야 비로소 바람이 부는 것이다.
꽃이 아름답게 피어 사람들 가슴을 뛰게 만들었기에 봄바람이 불고 간밤의 나무가 별을 보고 꿈에 부풀었기에 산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이다. 뜨거운 열망으로 기합차가 생겨야 비로소 바람이 부는 것이다.
앵콜!
예.
앵콜.
고수의 원리.
예?
고수의 원리.
고수의 원리.
고수의 원리? 고수의 원리.
예.
이게 저 시인님의 이 진짜로 석자 후에 고수의 원리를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어떤 배경에서 이렇게 나왔는가 지금 한참 의문을 가지고 하여튼 한번 들어보고 내가
책에서 뭐 보셨는가요? 네. 고수. 자, 사실 물 한 잔 못 갈게요.
<laughs> 갑자기 이게 지금 변명이 안 되는 거네.
아니, 그냥. 제가 사실 여러 번 말씀, 그 책에도 있을 건데, 제가 우리 탁구장에서 탁구를 치면서 글을 쓰게 됐습니다. 근데 정말 탁구 고수들은 살랑살랑 칩니다. 힘을 안 들입니다. 정말 우리가 보면은 막 보면은 힘도 없는 사람이 보면은 이 참을성이라든지 인내가 부족하다 보니까 화를 잘 냅니다. 그 남들한테 함부로 힘자랑을 하죠. 근데 정말 거기도 아마 적혀있을 건데 지금 말씀을 해본다면은 힘쓰는 법을 아는 자는 함부로 힘을 쓰지 않고,
맞아. 힘 쓰는 법을 모르는 자는 힘을 뺄 수 없고.
그래서 힘쓰는 법을 모르는 자는 힘을 뺄 수 없고, 힘쓰는 법을 아는 자는 함부로 힘을 쓰지 않는다. 그렇지. 정말 탁구 칠 때나 골프 칠 때나 모든 운동을 할 때 보면은 힘 조절을 잘해야 되거든요. 그지? 근데 일단은 그 힘을 빼기 위해서는 그 힘을 빼야지 사실 최고의 파워가 나오는데, 근데 힘을 빼기 위해서는 힘쓰는 법을 먼저 단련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를 단련하고 있지만은 아직 저는 목소리에 힘을 넣는 단계에 있습니다. 아마 어쩌면 제가 목소리에 힘을 빼는 날이 온다면은 지금 이 바람이 불고 아무리 넓은 광장에서도 제 육성으로 넓은 곳까지 다 들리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앙송하십니다. 고수의 원리, 고수일수록 힘을 빼는 스포츠의 원리와 같이 나이 들어 힘 빠져도 사람은 더 지혜로워지니 익은 벼가 숙이는 이치를 힘 빠진 이제야 실천하고 악착 같은 재물이 근심을 이제야 깨닫게 되는구나. 겨울되어 잎 다 떨어져도 산은 더 청량한 것처럼 힘없고 볼품없이 변해도 욕심없고 겸손하다면 인격도 빛나고 향기로울 테지요.
자, 마지막 앵콜송입니다.
예.
앵콜송. 길 하나 해주세요.
<laughs> 길.
길. 네.
길.
시인이 춥습니다.
아, 멋지죠.
자,
우리 젊은 날 참 많이 방황도 했었죠. 근데 안개 속을 걷더라도 길이 많다는 것은 젊고 능력 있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길이 점점 좁아지는 것 같아서 조금 분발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길! 수없이 많은 길들이 하나씩 닫혀가고 있다. 꽃피던 계절에는 세상 사방팔방이 모두 길이었다. 녹음 우거진 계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참으로 많았다. 노랗게 익어가는 계절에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제법 있었다. 낙엽 다 져가는 지금 몇 가닥 남아있는 길마저 닫혀가고 있다. 지도처럼 선명해져가는 몇 가닥 남은 길, 이제는 흔들림 없이 바르게 걸어가야 한다.
수고했습니다.
예, 시인님 뭐, 아이고, 또 대단하시네.
선생님, 저 한번 또 오셨으니까 새로운 걸 하나 더 볼까요?
또 새로운 거 있어.
새로운 거. 응.
뭡니까? 춥습니다. <laughs> 예, 시인님 뭐 추운 거 상관없습니다.
추워요. <laughs> 저도
지금 뭐, 안에 뭐 지금 열 오르는
하나. 나이트 할까요?
어?
나이트? 나이트?
나이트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열대지방에는 열대지방 나무는 나이트가 생길까요?
안 생깁니다.
예. 차가운 눈길, 힘들수록 더 또렷하고 발자국,
진짜 옷이라도 입고 한번 하시지. 뭐 연미복도 좋지만 연미복도 좋지만 옷 하나 입고 하시지.
예. <laughs> 네. 나이테. 화려하던 꽃이 지고 나뭇잎이 떨어지면서 낭만의 계절은 갔다. 꽃잎 하나하나에 붉은 열정이 있고 낙엽 하나하나에 아픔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을 떨구면서 나무는 성숙해져가고 긴 혹한의 계절을 참고 견뎌내면 눈 덮인 야인가지에 맑은 영원한 꽃이 노랗게 피어나고 보이지 않는 깊은 곳엔 선명한 나이트 한 줄 늘 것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